세상에서 선입견처럼 사람을 잡는 것은 없다. 그것은 족쇄처럼 언제나 그를 따라다니게 된다. 과거의 그를 영원히 과거의 인간으로 잡아두게 된다. 그것을 완전히 깨치는 인간들은 존재치 않는다. 다만 인식에서 탈출하려고 노력하는 자들만이 있을 뿐이다. 과거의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 형기를 마치고 출옥했다 해서 새 사람으로 탄생될 수 없듯이 그가 어떻게 변했든 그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를 영원토록 그 속에 가두려고만 한다. 하지만 그것은 병적으로 나쁜 일임을 알아야 한다. 편견을 버려야 한다. 정신은 육체와는 별개의 세상이다. 육체가 아무리 난잡한 곳으로 끌고 간다 해도 숭고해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정신이다. 육체가 다다를 수 없는 그곳은 인간이 숨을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세상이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편견만은 당당하게 숨을 쉰다.